안녕하십니까, 최인호입니다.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범죄를 비판하지 못하는 고민정 의원님께 여쭤보고 싶습니다. 본인 선거운동 기간에 문재인 대통령의 잠자는 퍼포먼스를 따라하다가 대학생에게 비판받는 것은 성희롱이라고 생각이 드시나요? 문재인 대통령 재임 기간에 청와대 대변인으로 있으면서 배운 게 고작 잠자는 퍼포먼스냐라는 대학생 최인호의 비판을 성희롱이라고 몰아가며 피해가지 마시길 부탁드립니다. 고민정 의원님께서는 임종석 전 비서실장에 의해 문재인의 숨결까지 익힌 사람이라고 평가되고 고민정 의원님의 남편이 고민정 의원님을 문재인 대통령에게 보낸다 라고 하는 것이 기사화되는 동안 가만히 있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런 고민정 의원님의 성희롱 인지 감수성이 대학생의 정당한 비판에는 작동되셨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을 욕보이게 하고 싶지 않은 방법은 비판을 수용하고 다음부턴 잠자는 퍼포먼스로 국민의 표심을 감성적으로 사려하지 않는 것입니다. 박원순의 성범죄에도 피해 호소인으로 일관하던 감수성이 문재인 대통령에게 배운 잠자리 퍼포먼스에 대한 비판에 적용되는 내로남불을 당장 그만두시길 바랍니다. 이는 자신의 정치적 이익에 매몰되어 대학생을 온 국민 앞에서 성범죄자로 사회적 살인을 하는 것입니다. 고민정 의원님께서는 계속해서 이준석 당대표에게 입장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당사자인 제가 직접 만나 뵙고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틀에 걸쳐 두 차례나 의원실로 전화를 드렸지만 일정을 확인해보고 연락을 주신다는 답변 이후로 연락은 다시 오지 않았습니다. 고민정 의원님께서는 저에게 성희롱이라는 사회적 낙인을 찍을 것이 아니라 문재인 숨결과 문재인에게 보낸다, 그리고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성폭행 피해자에게 피해 호소인이라고 한 것에 대한 해명을 먼저 부탁드립니다. 고민정 의원님께서는 의원님의 감정이 느껴지는 정치를 하고 계십니다. 제게 성희롱이라는 프레임을 씌우시고는 페이스북에 성폭력 범죄의 처벌 등에 관한 특례법을 언급하시면서 성적 수치심이라는 단어를 성적 불쾌감이라는 단어로 바꿔야 한다고 하시더군요. 의원님께서는 객관적이고 명확한 기준으로 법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주관적인 개인의 감정에 따른 법을 만들고 계십니다. 법치를 파괴한다는 비판에서 자유롭지 못하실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박원순 전 서울시장에게는 적용이 안 되지만 저에게는 적용될 보복성 법안으로 느껴집니다. 성적 불쾌감이 상대방을 처벌하도록 하는 무기로 쓰는 것이 정의로운가요? 전 아무리 생각해봐도 고민정 의원님의 권한 남용이라고밖에 생각이 들지 않더군요. 의원님께 직접 댓글로 말씀드리고 싶었는데 댓글 기능을 막아놓으셔서 이렇게나마 말씀을 드립니다. 더불어민주당 고민정 의원님께 진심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SBS 조윤하 기자의 최인호 살인보도와 더불어 저에 대한 더 이상의 2차 가해를 멈춰주십시오. 진심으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